자, 전사의 모험 두개의 진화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 채 안 채우고 미네랄 아끼는, 그러다 뒤짐 위험할 때 체력 채우는 거 쓰셈. 아, 위에 있는 거야? 사수, 착한 요괴, 벌레, 만능인, 마법사, 전사 끝이야? 난 사수로 간다. 회복 띄우면 알지? 마린 일 미네랄. 중복 가능. 요괴, 요괴, 착한 요괴. 두 개의 진화를 했거든. 침 뱉는 요괴. 어, 우리 벌레가 다 해줘야겠다. 벌레 겁나 세네. 어우 깜짝아. 자, 뭐 없는데요? 횡한데? 색깔 다른 애도 뭐 똑같고 공업 이런 거 아니고. 언덕이 진한가? 오케이, 미네랄 건졌고 공격하는 요괴 소굴. 공격하는 요괴 소굴. 자, 두 개의 길. 아씨, 일 번으로 간다. 나이스. 만능인 일이 vessel이고 이가 vulture네요. 마인딜 살벌하고. 그냥 일, 이 적어놓은 거 존나 웃기네. 그럼 맵이 뭐, 뭐 없냐 이거? 예? 차, 예? 저기 너무 약한데? 소굴과 폭탄을 터쳐라. 옵저버 눈 날아오는 거 보소. 포션 그냥 먹어. 어, 채워주네. 뭔 요괴밖에 없어. 벌레.
사업 안 된 말임. 헤비 맞나 이거? 아니, 너무 대충 만들었는데? <laughs> 아 진짜 진화 두 개 그 선택지에 모든 걸 쏟았나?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뭐고 이거? 무적 아닌 눈. 아니 뭐 요게밖에 없어 이거. <laughs> 아니 씨. 감염된, 어 감염된 인간, 감염된 인간. 드디어 포션 마셔버리기. 탱크. 탱크? 뭐야 이거? 그리고 스토리도 없는데? 넘어가서 또 진화하는 건가? 뭐임? 벌써 우리 캐릭터, 야 이씨, 벌써 아이디어 떨어졌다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이게 모험가 캐릭이 그대로 나온다는 건 이제 아이디어 떨어졌다는 얘긴데? <laughs> 아니 씨, 졸라 대충 만들었네. 아, 이 새해 새해 첫 전모부터 어지럽네. 그러니까 우리 뭐 스토리도 없고 뭐 하는 거야 이거? 그냥 순수 진화 일, 이를 보기 위해 우리는 그냥 모험을 하고 있는 건가? 처음에 진화 일, 이 나뉘고 끝인가 봐. <laughs> 이런 씨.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으악 함정이다. 아, 존나 웃긴 게 직업 이름이 만능인인 게 너무 웃기네. 벌레 씨. 어, 탱. 와! 야, 거의 그냥 모래방패인데 가을하다. 탱크 그러게 누가 지원해줬냐 이거? 누가 지원해줬을까요? 바로 그냥 들이밀면 모두 박아버려 그냥. 바로 하드탱커로 전환해 그냥.
Right away.
바로 그냥 siege mode.
How can I be of service?
탱크가 그러니까 real 방어 모드인데? 이게 탱크지. 열한 시 가면 끝나는 건가?
How can I be of service?
퉁퉁퉁퉁퉁. <laughs> 씨. 아, 또, 야, 진짜 아이디어 다 떨어졌나봐. 그냥 저글링에다가 sunken 도배 그냥 무지성 끝났다. 야, 아니 이거 이백, 이백인데? <laughs>
How can I be of
응, 안 먹어. 안 먹으면 그만이야. 리버, 씨. 리버 한 대도 못 쏘고 있네. 존나 웃기네.
I'm here. How can I be of service?
아이씨, 빙글빙글 돌아서 안에 들어가면 막 보인 거임? 어, 사수 이는 저 캐릭터였네요. 페닉스. 페닉스.
How can I be of service?
나 cloaking 가능함. 그리고
How can I be of service? I'm here. Yes, Captain.
아, 탱크 뺏김. 아씨, 벌레 이가 맞냐 저거? <laughs> 맞지? 맞아 이거? 뭐임? 아니 야, 오백도 솔직히 서러운데 만능인 뭐야 이거? 와, 탱크도 진화를 하네. 고급 탱크가 되어버린. 와, 개어지럽네. 감염된 인간, 감염된 배틀크루저, 감염된 듀란, 요괴 생산소. 요괴 생산 안 하는데? 뭐야 이거? <laughs> 뭐이씨. 스킨들 예? 음...